월요일만 되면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나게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월요일 밤을 책임지고 있는 김희재님의 더트롯쇼인데요. 지난주 박지현님의 우리는 된다니까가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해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여 새로운 일 위에 이목이 쏠린 가운데 이번 주는 그 어느 때보다 화제가 되었죠. 일 위 후보에 오른 세 분 모두 일 위를 차지할 경우 생애 첫 더트롯쇼 왕좌에 앉게 되어 그 어느 때보다 팬덤의 치열한 경쟁이 펼쳐져 박빙의 승부가 펼쳐졌는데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유월 둘째 주 더트롯쇼 인기순위 삼십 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각종 음악 차트에 이름을 올리며 사랑받고 있는 노래입니다. 팔십 년대의 추억을 떠올리게 만들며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퍼포먼스로 눈길을 사로잡고 있는 김중현님의 사랑의 스위치가 삼십 위에 오르며 새롭게 삼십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순정과 열정의 시대를 살아온 기성세대와 엠지세대의 연결점을 담아 누구나 공감할 수 있게 풀어낸 곡으로 현실 속 각박하게 살아가는 딱딱해진 마음들을 노래를 통해 조금이나마 미소 짓게 하고자 하는 소망을 담아낸 박성원 군의 직진이야가 이십구 위에 오르며 새롭게 삼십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찬바람이 불어오는 밤 문득 돌아본 인생을 향해 그동안 수고했다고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가보자는 가사말이 찬바람이 불어오는 가을밤 가슴 한켠 따스함을 더해주는 송민주님의 인생이란 게가 한 계단 하락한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원곡은 흐르는 강물처럼으로 일본에서 큰 사랑을 받았던 노래로 가수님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해 인생의 고통과 외로움, 슬픔과 역경 등 여러 감정들을 담아 심금을 울리고 있는 신승태님의 그대라는 꽃이 한 계단 하락한 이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쉽게 변하지 않는 감정을 담담하게 전한 곡으로 가슴속에 남아있는 소중한 기억들이 조용히 마음을 적시고 있는 김태한 양의 신곡 세월강이 이십육 위에 오르며 새롭게 삼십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현역가왕투에서 공개된 이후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곡으로 우리의 인생을 팽이에 빗대서 표현한 이 노래는 인생의 고난과 시련을 겪은 사람이나 겪고 있는 분들에게 힐링송이 되어주고 있는데요. 강문경님의 팽이가 한 계단 하락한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섬세한 보컬과 서정적인 감성이 특징으로 첫사랑을 가슴에 품고 기다리며 살아간다는 순수하고 한결같은 마음을 가수님만의 독보적인 보이스로 아름답게 표현해 팬들에게 귀호강을 선사 중인 정동원 군의 꽃등이 세 계단 하락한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국악 트로트 장르의 신곡으로 발매하자마자 더트롯쇼 삼 위에 오른 바 있는데요. 실제로 국악을 전공한 가수님은 이번 신곡을 통해 자신의 장기를 마음껏 발휘하며 엄청난 화제를 불러 모으고 있는 홍지윤님의 가리랑이 지난주와 같은 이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오월 첫째 주 진입하자마자 사 위를 차지해 화제였던 곡으로 기존의 밝고 경쾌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진정성 있는 감정선으로 무장해 한층 깊어진 음악 세계를 드러낸 강혜연님의 몰라도 너무 몰랐네가 다섯 계단 하락한 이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을 역설적으로 표현한 곡으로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자신의 마음과는 다른 언행으로 나오는 우리네 효도 방식에 대하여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황민호 군의 망나니가 두 계단 하락한 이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따뜻한 신곡이죠. 트위스트를 기반으로 한 트롯 댄스곡으로 우리 모두 스트레스 팍팍팍 날려버리자라는 노랫말처럼 신나는 음악으로 모두 하나 되어 박수치고 춤추고 노래하는 흥겨움을 자아내고 있는 김다현 양의 박수쳐가 이십 위에 오르며 새롭게 삼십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하늘로 떠나간 이에게 붙이는 편지글 같은 가사가 심금을 울리는 곡인데요. 특유의 애절한 감성으로 가슴을 적시는 장윤정님의 바람처럼 하늘처럼이 세 계단 상승한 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인트로에서 펼쳐지는 국악 구음이 독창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곡으로 가수님의 보컬이 더해져 강렬한 감동을 선사하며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색다른 매력을 선보이고 있는 최수호님의 끝까지 간다가 세 계단 하락한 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나비처럼 홀연히 내 곁을 떠나간 사람에 대한 슬픔을 담은 발라드 트롯으로 마치 꽃밭에 한 마리의 나비가 날아오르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후반부에 몰아치는 보컬로 감정의 깊이를 더하고 슬픔을 한층 배가시키고 있는 양지은님의 나비 당신이 한 계단 하락한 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자신과 찰떡궁합인 운명적인 상대를 만났을 때의 기쁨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흥겨운 리듬의 곡으로 중독성 넘치는 안무가 더해져 듣는 팬들의 어깨를 들썩이게 만들고 있는 장민호님의 사랑의 티키타카가 두 계단 상승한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가장의 무게를 짊어진 아버지의 땀을 하얀 소금꽃에 비유한 가사로 고된 아버지의 삶을 표현했고 애절한 곡 분위기에 진한 감성이 더해져 팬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고 있는 진성님의 소금꽃이 한 계단 하락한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 황제 설운도님이 작사 작곡하신 곡으로 빠른 리듬의 댄스곡이지만 아쉬움을 담은 애잔한 가사가 매력 포인트인 슬픈 댄스곡이라는 신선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는 마이진님의 사랑의 리콜이 한 계단 하락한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팬들을 향한 마음을 가수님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하여 담아냈는데요. 동요를 연상케 하는 재미있는 인트로에 이어 진하고 구수하며 마음이 편안해지는 목소리가 일품인 진해성님의 사랑새가 네 계단 하락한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경주 불국사의 석가탑을 만든 석공 아사달의 설화를 모티브로 만든 곡으로 한이 서린 국악창법이 곡 전체를 리드하며 전통적인 정서를 고스란히 녹여낸 송가인님의 아사달이 두 계단 하락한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분의 노래가 또 한 번 대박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수님의 히트곡 진짜배기에 이어 이 노래 역시 신박한 메들리 리듬에 한층 더 트롯의 뉘앙스를 살린 보컬이 듣는 이에게 흥을 돋구는가 하면 인생사 힘내면 그만이다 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함께 전달 중인 이명화님의 유난이다가 십일 위에 오르며 새롭게 삼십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순수한 사랑을 기다리는 마음을 표현한 아름답고 서정적인 가사와 부드럽고 감미로운 멜로디에 따뜻한 음색으로 스무 살 가수님만의 풋풋한 감성을 표현한 전유진님의 나비야가 두 계단 하락한 십 위에 올랐습니다. 더트롯쇼 명예의 전당 단골 가수님의 노래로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향한 마음을 담아내었는데요. 그 어떤 꽃보다도 아름다운 사람을 위한 가사말에 감미로운 보컬이 더해져 촉촉하게 가슴을 적시고 있는 손태진님의 꽃이 두 계단 상승한 구 위에 올랐습니다.
국악풍의 선율과 동양적 색채의 편곡이 어우러진 국악풍 발라드 곡으로 언젠가는 떠나야 하는 인생사의 갈림길에서 바랑에 좋은 것만 챙겨가라고 배웅하는 이별의 가사로 마음을 울리고 있는 김희재님의 바랑이 네 계단 상승한 팔 위에 올랐습니다. 여러 번 일 위 후보에도 올라 화제가 되고 있는 노래입니다. 한 길만 꾸준히 걷는다면 기회가 온다는 희망찬 메시지를 담고 있는 박서진님의 꿀팁이 네 계단 하락한 칠 위에 올랐습니다. 잔잔한 멜로디에 중저음 보이스가 더해져 서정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어 여행 가면서 듣기에 제격인 노래인데요. 부드럽게 귓가를 감싸는 목소리로 세대를 불문하고 감동을 선사 중인 이찬원님의 하늘여행이 지난주와 같은 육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보듯 아련하고 부드럽게 다가오는 노래로 오랜 세월이 흘러 나의 곁을 지켜준 한 사람과의 함께한 추억을 노래한 린님의 시네마 천국이 두 계단 상승한 오 위에 올랐습니다. 피리로 시작되는 국악풍의 인트로와 고전 시가를 연상시키는 노랫말의 조화가 인상적인 곡으로 옛 시조를 인용한 재치있는 가사, 쉬운 멜로디, 강렬한 리듬과 시원스럽고 능숙한 보컬이 만나 쾌남의 이미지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영탁님의 사랑옥이 한 계단 상승한 사 위에 올랐습니다. 발매하자마자 일 위 후보에 오른 따뜻한 신곡으로 이 곡으로 가수님이 더트롯쇼에서 생애 첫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았는데요. 자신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늘 곁을 지켜준 팬들을 떠올리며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해 진심을 담은 황영웅님의 뜨개옷이 일 위 후보에 올랐고 최종 순위 삼 위에 올랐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꿈꿔봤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사랑에 대한 노래이자 지금 이 순간 누군가를 향해 벅차오르는 마음을 가장 진심 어린 언어로 담아낸 러브 송인데요. 더트롯쇼 생애 첫 일 위에 도전했던 안성훈님의 사랑해요가 일 위 후보에 올랐고 최종 순위 이 위에 올랐습니다. 더트롯쇼 유월 둘째 주 영광의 일 위는 김용빈님의 금수저가 차지하였습니다. 생애 첫 더트롯쇼 일 위의 주인공은 바로 대세 김용빈님이었는데요. 사랑에 빠진 주인공의 감정을 금수저라는 비유를 통해 표현하고 있는 김용빈님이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해 명예의 전당까지 입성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용빈님 더트롯쇼 첫 일 위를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